어, 당신들이 띠가 왔어요. 음, 그동안에 정말 오랜 세월 동안 준비했던 것들을 결과를 보는 해운년이 될 거예요. 을사년에는 운들을 좀 받아서 마지막 꿈 한번 이루세요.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당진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무당 김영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대박나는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선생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대박나는 띠로 첫 번째로 뽑아주신 게 우리 용띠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진짜 초대박 난다고 하니까 어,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어, 이 주제를 들고 온 이유가 더 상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들고 왔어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선생님께서 그 전에 어, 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으로 봐주시잖아요.
예. 예.
아, 한마디로 손님들이 앞에 앉아있으면 느껴지는 것 그대로 영을 띄어서 점을 봐준다라는 건데, 용띠분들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세요?
예, 그렇죠. 예. 예. 방울 한번 흔들을까? 네. 참으로 불쌍하다. 제가 제일 먼저 용띠를 뽑은 이유가 있어요. 이분들은 평탄하지를 않아. 잘 되는 듯 하다가 꺾이고, 또 뭔가 풀리는 듯 하다가 또 안 되고, 또 금전이 돌아와서 숨 좀 쉴만하면 사고가 터지고, 그렇게 그렇게 인생이 왜 그렇게 힘이 들었는가. 정말로 갑진년에도 굉장히 용이 용해를 만나서 좋은 듯 하면서도 사실은 또 뒤집어지고 이래서 참 이분들에 대한 애착이 제가 많고, 그런데 갑진년 해운년 후반기부터 용띠들이 드디어 정말 어, 당신들이 띠가 왔어요. 이거는 믿으셔도 돼요. 그래서 을사년에는 용띠들이 정말 원하는 거 어, 자기가 이루고, 어, 그동안에 정말 오랜 세월 동안 준비했던 것들을 결과를 보는 해운년이 될 거예요.
예, 본격적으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용띠분들이 그동안에 진짜 그 힘든 것들을 묵묵히 버텨오시면서 살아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어, 을사년에 지금 합, 지금부터 을사년까지 되게 대박난다고 하니까 어떤 것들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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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행운과 복들일까요?
아니, 어떤 행운과 복이 우리 용띠분들이 어, 가장 인생이 고력이 많을 때 뭐가, 뭐가 제일 가슴에 힘들었겠어요. 생각해봐요.
금전 아닐까요?
그거죠, 바로. 왜냐면 이분들이 사주가 크고 또 스케일이 커요. 고집도 세고 또 굉장히 두뇌가 명석하기 때문에 아이템도 많아. 그런데 성공을 못했잖아. 근데 이제는 성공하는 일들이 이제 벌어지면 그 부수적으로 뭐가 따라오겠어요? 금전입니다. 아, 금전의 대박.
음,
어, 그래서 김영월 보살 믿으세요. 그리고 용띠분들 믿자야 본전이야. 여태까지 그러고 살았잖아. 올해는 진짜 을사년에는 운들을 좀 받아서 마지막 꿈 한번 이루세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신령님 모시고 거의 뭐 이십 년 넘으세요. 삼십 년 가까이 이 길을 왔지만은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명석해도 운이 안 되면 안 되는 거라. 운이 드디어 나의 시, 시절이 왔다고 하니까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의뢰하셔가지고 운이라는 거 다른 거 없어. 조상님이 나를 도와야 되잖아. 을사년은 더더군다나 조상님이 도와주는 해잖아. 조상님들한테 대우 한 번씩 하셔. 어? 진짜로 그렇게 하셔야 당신들이 원하는 걸 이룹니다. 진짜 믿으셔도 돼요.
맞습니다. 음, 어, 성공, 금전, 대박 이렇게 선생님 입에서 나오셨는데요.
네. 그렇죠.
어, 어떤 걸로 인해서 성공을 하게 되고 어떤 걸로 인해서 금전이 쌓이게 될까요?
이제 성공이라는 거는 있잖아요. 음, 자기가 만약에 이제 연구를 했던 사람 같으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만약에 이제 컴퓨터를 하시는 분 같으면 그 컴퓨터에 대해서 그거 가지고 이제 연구를 많이 하잖아. 요새는 막 새로운 것들을 막 개발을 하니까. 근데 성공을 다 이뤘는데 개발은 해놨는데 그게 안 터져. 어? 근데 그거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했던 거 터지면 작은 돈이에요, 그게? 그렇잖아요.
큰 돈이겠죠.
예. 부동산을 땅을 샀는데 땅이 묶여가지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 꽁꽁 묶여 있어. 그럼 뭐야, 땅만 있지 현찰은 주머니 십 원도 없는 거라. 그러면 이 사람이 금전 운이 상승이 되면 어떻게 돼요? 매매가 되겠지요. 네. 또, 어, 어, 내가 직장에서도 누구한테도 인정 못 받고 내가 노력하고 정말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이 구설만 주고 잘난 척 한다 그러고 이렇게 했지만은 이제는 누가, 아, 저분 정말 인정을 해준단 말이야. 운이 바뀌니까. 이게 모든 거에 다 인연이 돼야 돼요. 영업하시는 분들 터하고 인연이 안 돼가지고 그 터에서 인연이 안 돼서 손님이 남의 집은 많은데 우리 집은 손님 없어. 터하고 인연이 안 돼서 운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요. 운이 들어오면 영업도 풀려, 금전도 풀려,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 내가 원하고 하고 있던 거, 준비했던 것들이 결과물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금전하고 연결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 정성이란 거는 물 한 방울 떠놓고 드려도 정성이에요. 어떤 선생님을 만나서 얼마만큼 진실되게 하느냐야. 그러니까 뭐 크게 화려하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자기 형편에 맞는 대로 어, 선생님들하고 의뢰하시면 좋은 선생님들 많으세요. 어, 진실된 마음으로 선생님한테 의뢰를 하면은 그분들이 정말 정성스럽게 빌어주는 그것도 본인들 살아가는 인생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하세요.
우리 용띠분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그 힘든 것들 다 잊어버리고 좋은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어, 용띠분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시청자분들을 대신해 감사의 말씀 전달드리고요.
네. 네. 네.
어, 무당 김영월 선생님 통해서 행복한 삶과 풍요로운 인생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